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거북도사가 알파벳 괴물 W의 악몽 속에 들어가 있는 시간, 에스씨피 재단 박사와 무지개 괴물 레드는 나이트메어 A와 여러 나이트메어 무지개 괴물 친구들의 전투 데이터 수집을 성공적으로 마치는데, 알파벳 괴물 W의 악몽 속 알파벳 괴물 A, B, C의 변신 직전 상황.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C, A, B 캡으로 변해서 몸통 박치기 공격을 하기 쉽게 아이스 건, 강력한 아이스 건으로 나이트메어 B를 냉각시키는 거야. 그렇다면 더욱더 알파벳 괴물 친구들 C, A, B 캡의 몸통 박치기로 인한 데미지가 크게 들어가겠지?
에이, 좋았어. 우리 알파벳 A, B, C 콤비의 필살기라고도 볼 수 있는 C, A, B, 캡 택시 상태, 총알처럼 빠른 이 택시 상태로 이상한 B 너를 몸통 박치기 공격으로 아주 납작하게 만들어주겠어. B, 그러면 전속력으로 몸통 박치기 해볼까?
어, 어.
C, 어라? 거북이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
아, 아니, 알파벳 괴물 친구들, 너희가 갑자기 먼저 이상한 알파벳 괴물 B, 나이트메어 B를 보자마자 달려가서 공격했잖아. 알파벳 괴물 친구들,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은 너희들이 몸통 박치기 공격을 저 나이트메어 B한테 하기 전에 내가 이 ice gun, ice gun으로 꽁꽁 나이트메어 B를 냉각시킬게.
에이, 어, 거, 거북이 실수로 우리를 꽁꽁 얼리면 안 된다고. 예전에 한번 얼어붙었을 때 정말 차가웠거든.
에이, 그럴 일 당연히 없지, 알파벳 괴물 A. 그럼 간다, 아이스 건!
B, 아니, 너희들 뭐 이렇게 말이 많은 거야. B, 음, 차, 차가워. 에이, 좋았어. 그럼 저 이상한 B 녀석이 꽁꽁 얼었으니 이제 몸통 박치기 공격을 해보자고. 에이, 후, 우리가 씨에이비 캡 상태가 아닐 때는 이 녀석을 제압하지 못했는데 힘을 합치니 손쉽게 제압할 수 있었잖아. B, 분하다, 분해. 너희들 이렇게 비겁하게 싸우다니. 나도 친구가 있어. C, C, 나, 나 좀 도, 도와줘.
C, C면 나를 부르는 건가?
C, 여기 역군 재미 있는 소리가 들리는 곳이 뭐야? B, 너는 왜 여기서 쓰러져 있는 거야?
아, 아니, 저, 저 초록색, 아, 알파벳 C는 도대체 뭐, 뭐야? 설마 나, 나이트메어 C인 건가? 아니, 나이트메어 C 세, 생긴 모습이 원래 알파벳 괴물 C랑 비교하면 눈도 정말 징그러운 괴물처럼 바뀌었고, 원래 알파벳 괴물 C보다 몇십 배, 아니 몇백 배는 더 뾰족뾰족해진 이빨, 그리고 조금 전에 여기로 올 때 모습을 보니까 바퀴처럼 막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오는 모습에다 큰 차이점은 세, 색깔이 노란색에서 초, 초록색으로 바뀌었잖아. 초록색은 원래 알파벳 괴물 D 아니었나?
C, 아니 너희들은 일반 알파벳 들이잖아. 너희가 어떻게 일반 알파벳 W의 악몽 속에 들어온 거지?
에이, 아니, 뭐야, 너 어떻게 우리들을 알고 있는 거야?
C, 우리들은 악몽에 존재하는 알파벳 친구들 약한 너희들을 대신해서 우리가 진정한 알파벳이 되려고 했거든.
에이, 뭐라고? 우리들이 약하다고? 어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는 몰라도 우리들은 절대로 약하지가 않아.
C, 웃기지도 않는군. 그나저나 우리들의 작전을 방해하다니 생각보다 눈치가 빠른 녀석들이었군.
아, 아니 뭐야, 나이트메어 C가 알파벳 괴물 친구들의 존재를 모두 알고 있던 건가?
C, 일단은 일반 알파벳 W가 우선 순위였지만 너희 A, B, C가 여기 있는 이상 너희들부터 집어 삼켜 먹어야겠군.
에이, 이거 일단 건방진 저 이상한 알파벳 C도 제압해야 되겠는데?
나이트메어 C, 일단 저 나이트메어 C도 나이트메어 B를 제압했을 때처럼 아이스건과 씨에이비, 캡의 몸통 박치기 콤보로 제압할 수 있겠지. 일단 나이트메어 B는 제압했으니까 나이트메어 C도 제압한 다음 나이트메어 포탈 수류탄으로 우리 에스씨피 재단 격리시설에 격리시키는 거야. 좋아, 알파벳 괴물 친구들, 조금 전 나이트메어 B를 제압했을 때처럼 우리들의 콤보 공격을 보여주자고. 그럼 간다, 아이스건!
C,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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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차, 차가워, 몸이 꽁꽁 얼어 붙어 버렸잖아.
에이, 좋아. 그럼 저 녀석한테도 몸통 박치기 공격이다.
C, 으, 뭐야, 이 녀석들 이렇게 몸통 박치기를 하다니 나도 대굴 대굴 굴러서 몸통 박치기를 해야 되는데 잘 안 되잖아. 그럼 안 되겠다. 도 공격.
에이, 으, 뭐, 뭐야. 아니, 이 녀석 독 공격을 사용하잖아.
아니 이거 잘못하면은 나이트메어 C한테 알파벳 괴물 친구들 씨에이비, 캡이 제압당할지도 모, 모르겠는데? 그렇다면 알파벳 괴물 친구들 잠시만 옆으로 비켜봐.
에이,
좋아, 지금이다. 거북이의 호흡, 거북검술, 거북의 썸! 후, 나이트메어 C 겨우 제압하는데 성공했네. 그럼 일단 이 나이트메어 알파벳 B랑 C 이 두 마리를 빨리 나이트메어 포탈 수류탄으로 우리 에스씨피 재단 격리시설로 보내자고. 그리고 우리도 지금은 나이트메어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랑 싸우느라 체력이 다 빠져서 여기에 더 있으면 위험할 것 같으니까 일단 악몽에서 깨어나자고, 알파벳 괴물 친구들.
에이, 그래. 일단 우리들도 독 나이트메어 C의 독 공격에 맞았으니까 재단에 가면 빨리 독부터 해독해주라고.
그렇게 나이트메어 비씨를 에스씨피 재단 격리시설에 격리하는 데 성공하고, 후, 박사, 벌써 우리 에스씨피 재단 격리시설에 격리한 나이트메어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A, B, C 세 마리나 돼. 도대체 알파벳 괴물 W의 악몽에는 몇 마리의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더 있는 거지? 어, 어, 어. 그러게 말이야, 거북도사. 일단 너가 알파벳 괴물 W의 악몽에 들어가 있는 동안 나이트메어 A의 추가적인 데이터 수집, 전투 데이터 수집을 무지개 괴물 레드와 진행했는데 이거 다음 알파벳 순서인 나이트메어 알파벳 B와 C의 추가적인 데이터도 빨리 수집해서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어. 뭐, 뭐야? 괴물 데이터 업데이트? 아니 박사, 에스씨피 재단 슈퍼컴퓨터에 새로운 괴, 괴물 데이터가 업데이트 됐는데? 아니, 새로운 괴물 데이터 업데이트? 이거 안 그래도 요즘 곳곳에 괴물들이 많아서 바쁜데 도대체 어떤 괴물이지? 아니 박사, 세, 생긴 모습이 그냥 조금 큰 분홍 색깔 새같이 생겼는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